안녕하세요. 태청궁입니다. 소중한 시간이 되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구월 십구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쥐띠 가겠습니다. 사십팔 년생 어려움에서 벗어났으니 매사에 조심할 것이 길하다. 육십 년생 많은 사람과 즐거움을 나누는 것이 좋겠다. 칠십이 년생 앞으로의 노력은 좋은 결과를 가져올 것으로 보인다. 팔십사 년생 욕심을 부려 혼자 좋은 것을 차지하려고 하지 말아라. 다음은 소띠 가보겠습니다. 사십구 년생 깊이 생각한 뒤 상대를 따른다면 즐거운 날이 되리라. 육십일 년생 현금은 저축하는 것이 좋겠다. 칠십삼 년생 계획한 것이 있다면 즉각적인 실천이 필수적인 시기이다. 팔십오 년생 신중히 나아가야 성과가 있을 것이다. 범띠 가겠습니다. 오십 년생 어려운 상황을 극복할 줄 아는 지혜를 배워야 한다. 육십이 년생 귀하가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되나 극복할 수 있다. 귀하의 의지에 달려있다. 칠십사 년생 계획성이 모자라 위험에 빠진다. 팔십육 년생 윗사람의 협력을 받게 되어 점점 일이 좋아질 것이다. 토끼띠 가겠습니다. 오십일 년생 괴롭지만 고통을 내색하지 마라. 육십삼 년생 작은 일은 해결됐으나 더욱 큰 문제를 만나게 된다. 칠십오 년생 못했던 공부에 집중하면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 팔십칠 년생 이성과의 갈등이 우려된다. 용띠 가보겠습니다. 오십이 년생 어려운 상황을 잘 넘기려면 미리 준비하는 것이 좋으리라. 육십사 년생 지나친 모험을 피한다면 귀하의 운도 계속될 것이다. 칠십육 년생 개인적인 욕심을 버려라. 팔십팔 년생 주변인들을 너무 믿는 것은 금물이다. 뱀띠 가겠습니다. 오십삼 년생 지금까지의 일을 고수하면 운이 따를 운이다. 육십오 년생 유흥의 시간을 보내게 되나 도에 지나치면 흉하다. 칠십칠 년생 어디를 가도 반기는 이 없으니 슬프구나. 팔십구 년생 건강 악화 우려로 가족에게 근심 준다.
다음은 말띠입니다. 오십사 년생 쉽게 오는 것은 쉽게 간다. 육십육 년생 귀하보다 어려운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풀어라. 칠십팔 년생 성공과 실패 그 사이에 귀하는 지금 머물고 있다. 구십 년생 옛것은 버리고 다시 또 시작하라. 양띠 가겠습니다. 오십오 년생 조금만 참는다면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 육십칠 년생 귀하는 지금 부와 명예의 길로 돌진하고 있다. 칠십구 년생 주변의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어라. 구십일 년생 말 조심하고 건강에 신경 쓰라. 원숭이띠 가보겠습니다. 오십육 년생 너무 욕심부린다면 모든 것을 잃을 수 있다. 육십팔 년생 사람은 때로는 낭만적인 면이 있어야 한다. 팔십 년생 현실에서 벗어나 가까운 곳에 여행을 떠나는 것이 길하다. 구십이 년생 이성에게 배신을 당할 수 있다. 닭띠 가겠습니다. 오십칠 년생 우연히 첫사랑 혹은 옛 친구를 만날 수 있는 날이다. 육십구 년생 다음 달에 아주 반가운 손님이 귀하를 방문하리라. 팔십일 년생 행운의 숫자는 육이고 조금씩 일이 나아진다. 구십삼 년생 성에 차지 않더라도 당분간 만족하고 자중하라. 이번엔 개띠입니다. 오십팔 년생 평소와는 좀 다른 경험을 하게 되리라. 칠십 년생 모든 일에 준비성이 필요하다. 팔십이 년생 귀하가 지금 여행을 계획 중이면 다음으로 미루어라. 구십사 년생 귀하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 용기이다. 마지막으로 돼지띠입니다. 오십구 년생 모든 일이 잘 풀리니 용기를 내어 추진하라. 칠십일 년생 약간의 손실이 있을 수 있으나 신경 쓰지 마라. 팔십삼 년생 귀하의 능력을 평가하기에 좋은 기회다. 구십오 년생 오늘 귀하의 행운의 숫자는 구 번이다.